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자, 우리 앞뒤 좌우 옆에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처치 planter 사역 가운데 어, 교회를 보는 시야, 교회를 바라보는 관점, 교회를 바라보는 렌즈에 대해서 어, 첫 번째, 교회를 볼 때는 눈에 보이는 교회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중요하죠. 눈에 보이지 않는 뭐 건물이나 시설이나 어떤 장소나 아니면 사람이나 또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이게 중요한 것처럼 저희들이 생각하지만 그런 것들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영원하지가 않죠. 영원한 것이 교회의 중요한 목표이고 목적이죠. 영원한 거. 순간적으로 있다 이렇게 없어지는 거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 교회의 영원성이라는 거는 가장 가치 있는 추구를 얘기합니다. 영원한, 영원한 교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그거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는 장소의 개념보다는 속성의 개념이 강한 거죠. 그 영원한 것, 영원한 것. 그래서 하늘나라로 가는 게 아니고 영원한 것에 속하는 거죠. 속하는 것. 그래서 장소로 옮겨지는 게 아니고 이미 존재에 대한 영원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존재에 대한 영원성. 이 구원의 가치가 하나님의 나라 가치와 같은 거죠. 구원이 가치가 있고 하나님 나라 가치가 있다는 것이 존재적 속성 때문에 그런 거죠. 존재적 속성. 어떤 장소나 시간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시간은 정말 찰나죠. 찰나. 순간적인 거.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 영원한 시간이 아니라 찰나 순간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목회할 때는 목회에 정말 중요한 거는 눈에 보이는 사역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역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야 뭐 조금 후에도 제가 말씀하겠지만은 예수님이 성전이 그렇게 중요하고 교회가 그렇게 중요하고 해도 예수님의 말씀의 가장 중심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속성, 신앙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 그래서 그 에베소 오 장 이십오 절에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는 사랑과 희생, 순종 이런 건 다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사랑하고 희생하고 순종하고 이런 거는 눈에 보이지 않죠. 또 이십구 절에 가면 또 의미 있는 말씀이죠. 양육과 보호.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가 교회를 향한 모습은 우리가 얘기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죠. 사랑과 희생, 순종, 양육과 보호, 그거를 비밀이라고 했어요. 교회에 대한 사도 바울이 표현할 때 그게 비밀이다. 그러니까 진정한 교회의 비밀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어떤 형식적인 또 종교적인 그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도 눈에 보이는 교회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에 대해서 집중력을 가지면 훨씬 더 그 영적인 수준이 지금보다 영적인 수준 자체가 더 성숙될 수 있죠. 그러니까 신앙이 성숙되지 않는다는 것은 보이는 것에, 보이는 것에 목적을 둬버리면, 그러니까 뭐 잘 되고 성공하고 뭐 여기가 그 목적이 돼버리면 그 신앙 성숙이라고 하는 거는 깊이가 없는 거죠. 아, 제가 지금 컨퍼런스를 준비하면서, 컨퍼런스 준비하면서 문제는, 문제는 그 말씀의 깊이에 달려 있는 거예요. 말씀의 깊이. 목회, 목회의 질은 말씀의 깊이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설교를 할 때에, 설교할 때에 그 설교의 질이 높은 것도 필요하지만 높은 것 못지않게 깊은 것이 필요한 거예요. 높은 것 못지않게 깊은 것. 그러니까 말씀의 깊이가, 그러니까 말씀의 깊이가 있다는 거는 이렇게 잘못해버리면은 다 그렇게 빠져버리는 게 있죠. 이렇게 말씀이, 말씀으로 깊이 가면은 말씀이 답을 주는 거예요. 여기에 답을 주는데, 이제 말씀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다가 말씀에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말씀을 하다가 그 다음에 신학을 하죠. 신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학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답은 말씀에 있는데, 말씀에 있어요. 신학이라고 하는 거는 그, 시, 그 신학, 그러니까 벌써 뭐 조금 지식이 있다, 조금 공부 좀 했다 하는 목사님들은 말씀을 풀을 때 전부 다 신학적으로 풀어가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말씀의 그 자체로 풀어야 되는데, 말씀 그 자체로 풀어요. 교회라고 할 때, 교회라고 할 때 교회를 말씀 자체의 교회를 말해야 되는데, 교회를 말할 때 반드시 신학자 이름을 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신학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학으로 가면 말씀의 깊이를 신학이 따라갈 수가 없죠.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사람의 신학자들이 그거를 만들어낼 수가 없죠.
근데 또 신학을 하는 분들은, 또 신학으로 답을 찾으려고 하는 분들은 이 위에다 또 하나 더 있죠. 사상을 추구하는 거예요. 사상을. 그러니까 그 신학 위에다가 사상을 놓고, 그러니까 벌써 이렇게 신학하고 사상이 말씀 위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 말씀의 가치는 형편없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도 교회 안에 들어있는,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사상, 이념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수없이 많죠. 아, 그 싸움에 사상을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하는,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하는, 그러니까 이걸 깨야 돼요. 말씀 위에 지금 서 있는 신학과 말씀 위에 서 있는 이 사상을 깨뜨리지 않으면 말씀의 말씀됨의 가치는 그건 약화될 수 없, 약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원리예요, 원리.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에 제가 말씀이 깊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뭐냐면 신학적인 것이 아닌, 사상적인 것이 아닌 말씀의 본질대로, 말씀이 그 원저자, 그러니까 저자가 있고 기록한 자들이 있고 그 기록하게 만드신 원저자가 있는데 그 원저자의 의도대로 이 말씀을 볼 때 거기에 신학의 모습이 아니고 사상의 모습이 아니라 말씀에 깊이 있는 그 모습을 볼 때, 그러니까 말씀에서 찾아내는 거예요. 말씀에서 그걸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컨퍼런스 준비하는데 이 성경을 어떻게, 성경을 어떻게 볼 거냐, 어, 어, 어떻게 보고 그 성경에서 어떤 답을 찾을 거냐. 성경에서 찾지 못하는 답을 신학이나 사상적으로 대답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렇게 되면 교회, 교회 안에서도 말씀이면은 다 하나가 되지만 말씀 외의 것이 전해지면은 그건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보는 시야, 그러니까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오래 다녀도 교회를 요즘 제가 느끼는 게 그런 거예요. 이 대화를 하면 할수록, 대화를 하면 할수록 자기 믿음 안에 이렇게 갇혀 있는 거지. 자기 믿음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열려 있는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꾸 자기 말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들이 변한다는 거는, 변화가 된다는 거는 그냥 어떤 그 깨달음의 문제가 아니고, 깨달음의 문제가 아니고 이 시야, 보는 사이트, 그 인사이트가 바뀌지 않으면, 그러니까 통찰력이 바뀌지 않으면, 이 관점이, perspective가 바뀌지 않으면 안 돼. 그 렌즈가 바뀌지 않으면, 그 자꾸 그 렌즈를 자기가 좋아하는 렌즈, 그런 칼라로 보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에 그 이 system formative라는 게 있어요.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형성기. 그러니까 아이가, 아이가 태어났을 때 영 세부터 그 이 formative 기간이 언제냐, formative years라고 하는 기간이 있는데 그게 영 세에서 팔 세. 이 안에서 이 정서적, 감성적, 영성적 이게 다 만들어져요. 영 세에서 팔 세. 딱 정해져 있죠. 이 후로부터는 예, 팔 세, 아홉 살부터는 형성된 거 안에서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성된 후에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이때, 이 전에 영 세에서 팔 세에 예수를 믿으면 이게 그대로 정서적, 감성적, 영성적으로 이게 그대로 입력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게 하나님의 formative system이에요. 형성기 시스템. 그러니까 그 영 세에서 팔 세까지는 그래서 좋은 부모, 믿음이 좋은 부모를 만나는 게 이 아이에게 제일 큰 축복. 이 아이에게 영 세에서 팔 세 아이에게 제일 큰 축복은 부모, 좋은 부모가 좋은 영적 교사가 된 영적 교사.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영적 교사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본이 돼야 돼. 모든 것에 본이 돼야 돼. 그리고 그 아이 앞에서 기도하고 막 이런 거 중요하겠지만 중요한 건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에게 자꾸 표현하는 거예요. 자꾸 표, 말하는 거. 아이에게 말해주는 거. 계속 말을 해주는 거. 정말 좋은 말을 해주는 게 아니라 확신되는 말을 해주는 거예요. 언제나 부모가 확신되는 날. 불확신적인 걸 하면 안 돼요. 확신되는, 왜? 지금 이 아이에게, 이 아이의 이 아이덴티티는, 정체성은 지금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때에 불확실한 것과 불안한 거, 그러니까 불안한 거를 넣어주면은 그때부터 이 아이는 정서적, 감성적, 지성적, 인격적, 영적, 이게 전부 다 다 불안한 거예요. 전부 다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버릇이 생기는 거예요. 불안한 아이들은 이때부터 어? 엄마 뒤에 숨고 뭘 하다가도 엄마 찾고 뭐 하다가도, 이게 왜요? 그게 불안한 거. 혼자 있으면은 불안한 거예요. 이걸 이겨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나타나면 엄마 뒤로 숨어버려요. 못하는 거예요. 그 일을 앞에 나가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 성격이 어디에 아홉 살, 열 살, 열다섯 살, 스무 살 가도 그게 변하지 않아. 그냥 쭉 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formative system, 형성기 시스템. 그러니까 이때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제일 중요한 시기가 영 세에서 팔 세. 그래서 유대인들의 교육이 똑같아요. 유대인들의 교육도 영 세에서 팔 세가 집중적이죠. 아주 집중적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에 부모가, 부모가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너 앞에서 아빠하고 엄마는 절대 싸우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을 해줘야 돼. 절대 싸우지 않을 거야. 그러면 엄마와 아빠에 대한 신뢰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여져요. 어마어마하게 높여져요. 그리고 그게 삶으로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주일날은 엄마 아빠가 꼭 교회 일찍 갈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너도 일찍 가자. 이렇게 말을 해놓으면 이 아이는 아, 교회는 일찍 가는 거다. 이게 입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이 되면 이 아이는 아홉 살, 열 살이 돼도 이 입력되어 있는 것이 뭐냐면 교회는 일찍 가는 거야. 이게 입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부모가 그 말을 안 하고 멋대로 갔다가 안 갔다 오다가 가다 하면은 이 아이는 아, 교회라는 거는 저러는 거구나. 오다가 가다 말다가 하다가 어, 그냥 유튜브로 보다가 텔레비전 보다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 아이는 다 망가지는 거예요. 이 시스템 자체가 다 망가져 버려요. 그러니까 가장 부모가 투자를 해야 될 때가 언제냐면 영 세에서 팔 세까지를 엄청난 투자를 해줘야 돼요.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영 세에서 팔 세의 언어를 못 배우면 그 나머지는 배우는 게 엄청나게 어렵죠. 근데 영 세에서 팔 세는 어느 나라에 갖다 놔도 이 아이들은 적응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언어든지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늦게 가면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자신감을 갖는 것도 아이의 그, 그때의 모습이죠. 제가 어, 그